우리의 몸속에는 지구 두 바퀴 반 길이에 달하는 거대한 생명선이 흐르고 있습니다. 바로 혈관입니다. 혈관은 온몸 구석구석 영양분과 산소를 전달하는 고속도로와 같아서 이 길에 문제가 생기면 우리 몸의 모든 기능은 멈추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혈관은 절반 이상이 망가질 때까지 아무런 통증을 느끼지 못합니다. 소리 없이 다가오는 위협으로부터 나를 지키는 방법, 일상 속 작은 습관 3가지만 기억하세요. 첫 번째는 우리 몸 하단에 위치한 종아리를 관리하는 것입니다. 심장에서 뿜어져 나온 혈액은 중력의 영향으로 발끝에 모이게 됩니다. 이 혈액을 다시 심장으로 밀어 올려주는 강력한 펌프가 필요한데 그 역할을 바로 종아리 근육이 담당합니다. 그래서 의학적으로 종아리를 제2의 심장이라 부르기도 하죠. 종아리 근육이 약해지면 혈액이 아래에 정체되고 혈관 내 압력이 불규칙해집니다. 이를 예방하는 가장 쉬운 방법은 까치발 운동입니다. 제자리에서 뒤꿈치를 들었다 내리는 동작을 반복하는 것만으로도 정체되었던 혈류가 힘차게 솟구칩니다. 하루 30분 걷기나 계단 오르기 같은 습관이 당신의 혈관 탄력을 유지하는 최고의 비결입니다. 두 번째 습관은 충분한 수면입니다. 잠은 단순히 뇌가 쉬는 시간이 아니라 온종일 높은 혈압을 견디며 상처 입은 혈관이 스스로를 치료하는 시간입니다. 우리가 깊은 잠에 들면 부교감 신경이 활성화되면서 혈압과 심박수가 안정되고 혈관 벽의 염증을 회복하는 호르몬이 분비됩니다. 반대로 수면이 부족하면 혈관은 밤새 긴장 상태를 유지하게 되어 점점 딱딱해지고 두꺼워집니다. 이것이 고혈압과 동맥경화의 시작점이 됩니다. 하루 7시간 내외의 규칙적인 수면은 그 어떤 약보다 강력한 혈관 보호막이 되어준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마지막 세 번째는 뜻밖에도 구강관리입니다. 치아와 혈관이 무슨 상관인가 싶겠지만 잇몸 질환을 일으키는 균들은 혈관 건강에 치명적입니다. 잇몸의 상처를 통해 혈류로 침투한 세균들은 혈관벽에 달라붙어 미세한 염증을 지속적으로 일으킵니다. 이 만성 염증은 혈관을 좁게 만들고 혈전, 즉 피떡을 생성하는 주범이 됩니다. 매일 꼼꼼하게 양치질을 하고 치실을 사용하는 습관, 그리고 정기적인 치과 검진은 단순한 치아 관리를 넘어 심장병과 뇌졸중의 위험을 낮추는 가장 경제적이고 확실한 예방법입니다. 종아리 운동, 충분한 수면, 그리고 철저한 구강 관리. 이 세 가지 습관은 거창하지 않지만 당신의 혈관을 가장 젊게 유지하는 확실한 방법입니다. 오늘부터 시작하는 작은 변화가 당신의 미래를 더 건강하게 만들 것입니다.